당신의 몸은 지금 몇 살처럼 느껴지십니까? 혹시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뻣뻣하고 무릎이 욱신거리는 걸 당연하게 여기시나요? 거울을 볼 때마다 피부가 축 처지고 탄력이 사라지는 걸 그냥 나이 탓이라 넘기시나요? 그렇다면 잘 오셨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당신의 노화를 늦추는 법에 대해 이야기할 겁니다. 절대 멈출 수는 없지만 분명히 늦출 수 있는 게 노화입니다. 우린 지금까지 이렇게 배워왔습니다. 나이 들면 주름도 생기고 몸도 안 따라주고 원래 그런 거야. 하지만 과학은 다르게 말합니다. 노화는 조절할 수 있다. 심지어 같은 70세여도 어떤 사람은 50대처럼 살고 어떤 사람은 90대처럼 늙어갑니다. 도대체 무슨 차이일까요? 유전? 체질? 아닙니다. 매일의 습관이 노화의 속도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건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저속노화라는 전략입니다. 이건 단순히 안 늙는 법이 아니라 천천히 우아하게 고장나지 않고 나이 드는 방법입니다. 예전엔 50이 넘으면 끝이라 생각했죠. 그런데 지금은 70도, 80도 다시 인생의 절정이 될 수 있는 나이입니다. 단, 그걸 가능하게 해주는 건 몸이 버텨줄 때만 가능한 이야기죠. 그러니 묻겠습니다. 지금처럼 계속 살 건가요? 아니면 오늘부터라도 천천히 늙는 인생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지금부터 알려드릴 저속노화 실천법 7가지는 당신의 관절, 피부, 기억력, 성기능, 그리고 자존감을 되살릴 실전 루틴입니다. 화장품도 약도 필요 없습니다. 몸의 시간을 되돌리는 건 결국 나의 선택입니다. 그러니 지금 영상 끄지 마시고 당신이 놓치고 있었던 진짜 젊음의 조건 끝까지 함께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 피부가 거칠어지고 뇌가 멍해지고 무릎이 욱신거리는 이유. 그게 꼭 나이 탓일까요? 아닙니다. 당신의 식탁 위에 있는 그 음식들이 당신을 조용히 늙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특히 설탕. 달콤한 커피 믹스 한 잔, 과자 한 봉지, 달달한 빵 한 조각이 당신의 세포를 쪼그라들게 만들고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이걸 당화라고 부릅니다.
당화는 설탕이 우리 몸속 단백질과 결합해서 세포를 손상시키는 현상인데요. 이게 바로 주름의 시작, 피부 탄력 저하, 기억력 감퇴, 그리고 심장과 혈관이 망가지는 원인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당화는 더 빨리, 더 크게 진행됩니다. 즉, 나이 들수록 설탕을 멀리해야 하는 이유는 더 분명해지는 거죠. 커피 믹스요? 커피가 나쁜 게 아니라 거기에 들어있는 10지 이상의 설탕과 프림이 문제입니다. 하루 한 잔 마시는 게 무슨 상관이냐고요? 그 한 잔이 365잔이 됩니다. 그리고 그 365잔이 피부 주름과 뇌 노화로 돌아오는 겁니다. 또 하나, 흰쌀밥. 무조건 먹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흰쌀밥만 먹고 채소 없이 식사한다면 당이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서 혈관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이게 반복되면 당뇨 전단계, 심혈관 질환, 치매 위험까지 올라갑니다. 게다가 우리가 자주 먹는 가공식품, 소시지, 햄, 튀김 등은 맛을 위해 산화된 기름, 방부제, 트랜스 지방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이 물질들이 몸속에 들어오면 간이 해독하느라 지치고 피부는 탁해지고 면역력은 점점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입은 즐거웠지만 몸은 죽어가고 있다. 당신이 지금 좋아하는 그 음식이 당신을 늙게 만들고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그럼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믹스커피, 블랙커피나 보리차, 흰쌀밥 현미반, 채소반, 과자, 빵, 견과류, 삶은 고구마, 바나나, 가공식품 삶은 계란, 두부, 직접 만든 반찬. 단 하루만 바꿔도 얼굴빛이 달라집니다. 진짜입니다. 하루만 당을 줄이면 부기, 피로감, 머리 맑음이 바로 느껴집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보다 더 중요한 게 식단이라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운동은 일주일에 3번만 해도 되지만 식사는 매일 3번이니까요. 여러분의 젊음은 냉장고 안에서 결정됩니다. 냉장고 안을 바꾸면 몸의 나이도 바뀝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살은 빠졌는데 기운이 없어졌어요. 밥은 줄였는데 얼굴이 푸석해졌어요. 그 이유 간단합니다. 단백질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나이 들수록 가장 먼저 줄어드는 건 근육량입니다. 근육이 줄면 어떻게 되냐고요? 계단 오르다 무릎이 아프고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고 낙상하면 그대로 골절로 이어집니다. 더 심각한 건 근육이 줄면 뇌와 면역력까지도 같이 늙어간다는 사실입니다. 근육은 단순히 몸짱이 되기 위한 게 아닙니다. 몸의 방어력이고 호르몬 공장이고 에너지의 저장고입니다. 그런데 시니어분들이 가장 놓치는 게 바로 단백질 섭취예요. 하루 3끼 다 챙겨 먹는다고 해도 실제 단백질은 매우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60대 이상은 하루 최소 6070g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하는데 현실은 겨우 30g도 안 되는 경우가 많죠. 어떻게 보충하냐고요? 아침 삶은 달걀 2개 약 13g, 점심 두부 반모 생선 반 토막 20g, 저녁 닭가슴살 오트밀 견과류 2025g. 이렇게만 해도 노화 방지에 필요한 단백질 60g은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양보다 꾸준함입니다. 하루만 먹고 말 게 아니라 매일매일 근육을 위한 재료를 넣어주는 것. 그리고 단백질을 먹었으면 움직여야 흡수됩니다. 걷기, 계단 오르기, 스쿼트 10개. 이게 근육을 유지하는 최소한의 움직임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근육은 나이 들수록 더 빨리 줄지만 나이 들어서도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즉, 단백질은 회복할 수 있는 젊음의 씨앗입니다. 하루 20g씩만 늘려도 당신의 허벅지, 기운, 얼굴빛, 집중력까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운동이 어렵다면 먹는 것부터 바꾸세요. 저속노화는 단백질에서 시작됩니다. 혈관과 뇌를 살리는 저속노화 운동. 걷는다는 건 단순히 발을 옮기는 행위가 아닙니다. 몸의 생명력을 되살리는 가장 강력한 치료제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제는 힘들어서 운동은 못해요. 무릎도 안 좋고 헬스장은 너무 멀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헬스장도 필요 없고 장비도 필요 없는 단 하나의 운동, 걷기. 걷기 하나로 가능한 일이 얼마나 많을까요? 혈관 청소. 걷기만 하면 혈관 속 피가 돌고 혈압이 낮아집니다.
혈관 안에 찌꺼기들이 빠져나가면서 심장 질환과 뇌졸중 위험이 줄어듭니다. 치매 예방. 걸을 때 뇌로 가는 산소량이 늘어나면서 인지 기능이 유지됩니다. 실제로 하루 30분 이상 걷는 노인은 치매 발병률이 40% 낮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기분 전환과 우울감 감소. 햇볕을 받으며 걷는 것만으로도 세로토닌과 엔도르핀이 분비돼 우울감, 무기력, 혼자라는 외로움까지 줄어듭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효과 하나. 걷기는 근육을 지킵니다. 나이가 들어 허벅지 근육이 줄면 낙상 위험이 치솟고 회복도 늦어집니다. 그런데 걷기만 꾸준히 해도 하체 근육이 유지되고 속근육까지 자극됩니다. 그럼 어떻게 걷는 게 좋을까요? 하루 30분 이상 3km 정도. 가능하면 아침 햇빛을 받으며 바닥이 부드러운 운동화 착용. 빠르게 걷기보다는 리듬감 있게 팔을 흔들며 중간에 호흡을 느끼는 시간도 포함하기. 그리고 한 가지 더, 앉아있는 시간이 길수록 노화는 가속됩니다. TV 보실 때도 30분마다 일어나서 1분이라도 걷는 습관. 그 작은 차이가 10년 후 몸 상태를 결정합니다. 걷는 사람은 늙지 않습니다. 걷지 않는 사람이 더 빨리 늙습니다. 운동 못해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걷지 않는 건 노화를 자초하는 일입니다. 지금 당장 운동화를 꺼내세요. 아파트 복도, 공원 한 바퀴, 시장 한 바퀴. 젊음을 되찾는 첫걸음이 됩니다. 잠 못 자는 몸은 늙는다. 수면의 질이 저속 노화의 핵심. 요즘 밤에 자꾸 깨요. 잠들었는데도 아침이면 피곤해요. 혹시 당신도 이런 이야기 자주 하시나요? 그렇다면 지금 당신의 몸은 조용히 늙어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왜냐고요? 노화는 밤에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노화를 늦추는 힘도 바로 수면에서 나옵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 몸에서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성장 호르몬 분비. 단어만 보면 어린애들 얘기 같지만 아닙니다. 성장 호르몬은 노년기에 세포 재생, 피부 회복, 면역력 강화를 도와주는 핵심 호르몬입니다. 뇌 해독 작용. 잠을 자는 동안 뇌에서는 신경독소와 노폐물이 씻겨나갑니다.
이것이 바로 치매 예방의 핵심이죠. 심장과 혈관 회복. 수면 중에는 심장이 천천히 뛰며 혈압과 맥박이 안정됩니다. 이때 혈관이 젊음을 회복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수면의 질이 급격히 떨어진다는 것. 그 이유는 멜라토닌 수면 호르몬 분비 감소, 밤중 소변으로 자주 깨는 문제, 우울감, 불안감으로 인한 뒤척임, TV, 스마트폰 사용으로 망가진 생체 리듬. 즉, 자려고 누워도 자꾸 깨고 자는 시간은 많은데 질이 떨어지면 몸은 회복되지 않습니다. 이런 수면은 오히려 노화를 부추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진짜 저속노화 수면을 만들 수 있을까요? 첫째, 수면 시간보다 수면 리듬이 중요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리듬이 안정되면 호르몬이 회복됩니다. 둘째, 취침 2시간 전부터 스마트폰은 멀리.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을 억제합니다. TV나 뉴스보다 조용한 음악, 독서, 스트레칭을 추천합니다. 셋째, 카페인과 알코올은 오후 3시 이후 금지. 밤에 잠이 안 오는 원인의 60%는 저녁 식습관에 있습니다. 커피, 초콜릿, 심지어 두유나 홍삼도 과하면 수면 방해가 됩니다. 넷째, 몸을 따뜻하게. 미지근한 물로 족욕을 하거나 얇은 담요로 배를 덮고 자는 것만으로도 수면 깊이가 달라집니다. 다섯째, 걷기와 햇볕. 낮에 햇빛을 쬐고 몸을 움직인 사람일수록 밤에 더 깊이 잠듭니다. 낮의 생활이 밤의 수면을 결정합니다. 이 5가지만 실천해도 잠의 질이 바뀌고 아침의 몸 상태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수면은 쉼이 아닙니다. 수면은 회복이고 복구고 젊음을 재건하는 시간입니다. 좋은 잠은 약보다 강하고 꾸준한 수면 습관은 어떤 화장품보다 강력한 노화 방지제입니다. 하루 7시간 내 몸을 다시 젊게 만드는 시간. 오늘 밤부터 진짜 회복의 잠을 시작해보세요. 만성 염증 제거, 노화의 방아쇠를 꺼라. 당신의 몸은 지금 안에서 조용히 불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겉으론 멀쩡해 보이지만 실제론 이미 늙음의 불씨가 여기저기에서 활활 번지고 있는 거죠. 그게 바로 만성염증입니다.
염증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감기, 관절염, 급성 통증만 떠올리죠. 하지만 만성염증은 다릅니다. 통증도 없고 증상도 없지만 세포 하나하나를 파괴하는 조용한 살인자입니다. 만성염증은 다음과 같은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아침에 손이 뻣뻣하고 몸이 무겁다. 별일 없는데 항상 피곤하고 무기력하다. 피부에 이유 없이 붉은 반점이나 가려움이 생긴다. 눈이 자주 충혈되고 입안이 마른다. 기억력과 집중력이 갑자기 떨어진다. 이런 증상 혹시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당신의 몸 안 어딘가에 염증이 숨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성염증이 무서운 이유는 단 하나. 모든 노화와 병의 출발점이라는 겁니다. 주름이 깊어지는 것도, 관절이 망가지는 것도, 혈관이 막히고 심장병이 생기는 것도, 심지어 암과 치매까지. 그 중심에는 늘 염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속 노화를 위한 염증 OFF 실천법 5가지. 첫째, 매일 채소 3가지 이상 섭취. 브로콜리, 시금치, 당근, 양배추, 토마토 같은 채소들은 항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매끼 식사에 반드시 채소 반찬을 곁들이세요. 둘째, 오메가3 섭취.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꽁치, 견과류, 호두, 아몬드의 풍부한 오메가3는 염증을 진정시키고 세포막을 회복시킵니다. 매일 한 줌의 견과류나 주 2회 생선 섭취를 목표로 하세요. 셋째, 설탕과 밀가루 줄이기. 과자, 케이크, 밀가루 튀김류는 염증을 유발하는 대표 식품입니다. 피부 트러블, 관절통, 배의 붓기가 심하다면 당장 줄이세요. 넷째, 스트레스 줄이기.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코르티솔 호르몬이 분비되며 염증이 폭발합니다. 가장 쉬운 해법은 걷기와 명상, 그리고 사람과의 대화입니다. 다섯째, 수면 개선. 앞에서 말했듯 수면은 염증 회복의 시간입니다. 잠을 못 자면 몸은 염증을 그대로 유지한 채 다음 날로 넘어갑니다. 밤 11시 전 취침, 7시간 숙면이 기본입니다. 만성염증은 무서운 병이 아닙니다. 방치했을 때만 무서운 결과를 부릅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식단, 수면, 스트레스 관리만 조금씩 바꿔도 몸속의 노화 스위치는 꺼지기 시작합니다. 노화는 세포가 염증에 무너지는 것에서 시작되고 저속 노화는 그 염증을 조용히 잠재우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내 몸이 조용히 부풀고 피로하고 뜨겁다면 이제 불을 끌 시간입니다. 젊음의 결정판 뇌를 젊게 만드는 세 가지 루틴. 우리 몸이 아무리 젊어도 뇌가 늙으면 모든 게 무의미합니다. 기억력이 떨어지고 집중이 안 되고 사소한 일에도 화가 나고 우울해지는 건 모두 뇌 노화의 신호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뇌도 젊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매일 10분 명상하기. 명상은 뇌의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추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회복시켜줍니다. 특히 하루 중 조용한 시간에 눈을 감고 깊게 숨 쉬는 것만으로도 뇌가 휴식하고 재충전합니다. 둘째, 새로운 것을 배우기. 언어, 악기, 새로운 취미 등 뇌에 새로운 자극을 주면 신경세포들이 다시 활성화됩니다. 나는 이제 나이가 들어서 어렵다는 생각을 버리세요. 뇌는 끊임없이 변합니다. 셋째, 사회적 교류 유지하기. 친구와의 대화, 가족 모임, 커뮤니티 활동은 뇌를 활발하게 움직이게 하며 우울증을 줄입니다. 외로움은 뇌 노화를 앞당깁니다. 매일 이 세 가지를 실천한다면 당신의 뇌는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젊음을 유지할 것입니다. 매일 실천할 노화 방지 습관 총정리. 지금까지 저속 노화의 핵심 원리와 방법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일 꾸준히 실천해야 하는 습관들을 한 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1. 충분한 단백질 섭취. 하루 6070g, 근육과 세포 재생의 기본입니다. 특히 아침과 저녁에 단백질 중심 식단을 챙기세요. 2. 하루 30분 걷기. 혈관 건강과 뇌 활성화를 위한 최고의 운동입니다. 빠르지 않아도 좋으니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3. 좋은 수면 습관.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고 스마트폰은 잠들기 2시간 전 끄기. 수면은 회복의 시간임을 잊지 마세요. 4. 염증을 낮추는 식단. 채소, 생선, 견과류를 충분히 먹고 설탕과 밀가루는 줄이기. 5. 스트레스 관리. 명상, 가벼운 운동, 가족과의 대화 등으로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세요.
6. 뇌 자극 활동. 새로운 언어 배우기, 악기 연주, 독서 등으로 뇌를 활발히 움직이게 하세요. 7. 사회적 교류. 외로움은 노화를 촉진합니다. 친구, 가족과의 관계를 소중히. 8. 수분 섭취. 물을 충분히 마셔 몸과 뇌를 촉촉하게 유지하세요. 여러분, 노화는 막을 수 없지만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10년, 20년 후의 삶을 완전히 바꿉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천천히 시작하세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저속 노화의 비밀, 지금부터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